안녕하세요, 월용입니다. 오늘은 검단 신도시에서 분양하는 제일풍경채 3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말에 제일풍경채 4차를 분양했었는데 이번에 3차입니다. 왜 거꾸로 왔냐면 본청약이잖아요. 2년 전에 사전청약을 공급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후로 만 2년 만에 본청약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이 2024년 1월이잖아요. 당시 1순위는 2022년 1월 달에 공급했었으니까 2년 전에 사전청약을 접수받았던 게 맞고, 그 당시에 전용 84의 분양가 예상은 4억 6천대, 입주는 26년 10월로 1년 5개월 늘어났고, 분양가는 전용 84 기준에서 분양가 5억 2천, 약 6천 7천 정도 상승했습니다. 2년 동안 이런 상승은 좀 맘 아프지만 그래도 동기간에 다른 지역 및 분상제 지역이 아닌 아파트에서의 상승률보다는 훨씬 낮으니 그래도 안전마진은 확보하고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따 다시 살펴보겠지만 안전마진은 1억 정도 있어요. 현재 보수적으로 계산했을 때도 그 정도는 괜찮아 보입니다. 전체 610세대, 이 중에서 일반 분양이 393세대입니다. 사전청약도 꽤 많이 공급했었거든요. 2년 전에 이만큼이나 분양했었는데 사전청약 지위를 많이 포기했다는 거죠. 일반 분양이 393개 남았다는 것은요. 2년 전 사전청약 결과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청약을 했었습니다. 24,000명 가까이 청약을 했었고, 경쟁이 높았던 타입은 115A 타입에서 208대 1까지 올라갔고, 가점 커트라인은 58점 59점까지 올라갔습니다. 굉장히 인기 있었던 단지다. 이 전제를 깔고 보시게 되면 나쁘지 않습니다. 기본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계약금은 10%, 중도금 60%, 전매 제한은 3년인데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분상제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거주 의무가 없다는 것은 주변 시세의 100% 이상의 분양가로 나왔다는 것이고, 정말 주변 시세의 100% 이상의 분양가는 아니지만 분양 승인은 그렇게 결과가 나왔다는 거죠. 일단은 거주 의무가 없다는 건 thank you입니다. 전용 84 약 34평, 전용 115 약 45평에 분양을 하고, 분양가는 확인, 발코니 확장비 저렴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옵션이 많이 되어 있어요. 뒤에서 평면도 보면서 수십 개의 조합이 가능 옵션도 같이 볼 겁니다. 여기는 인천에서 분양하는 거잖아요. 네, 인천 거주자가 50% 배정이 있고 나머지 수도권이 50% 배정입니다. 인천 외 경기, 서울 분들도 청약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최근 만 3년 동안의 검단의 결과를 보시면 단지별로 몇 명의 청약자가 들어오고 그에 따른 평균 경쟁률, 현재 분양하는 전용 84 분양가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줄을 긋게 되면 생각보다 많이 오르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렇지만 불안한 점은 뭐다? 작년 하반기에 분양했던 단지들이 발코니 확장비와 옵션을 더하면 6억이 넘어가겠죠. 이렇게 6억이 넘어가는 분양 단지는 결과가 0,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검단에서는 가장 많은 청약자를 기록한 단지가 2022년 4월 달에 분양했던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 37,000명 기록했고, 그 전에 검단 1차 31,000명을 기록했습니다. 인천에서 지하철 1호선 연장역이 검단에 3개가 지나가는데 101역과 가칭입니다. 102역과 103역, 이 3개 역을 도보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하면서 이 주변의 인프라, 상업지구 등등 이용할 수 있는 단지들이 굉장히 인기가 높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직전에 분양했던 중흥 S클래스 에듀파크가 16,000명의 청약자를 기록했고 경쟁률은 약 40대 1 정도까지도 기록했습니다. 상품 살펴보겠습니다. 투시도고요. 분양 일정 확인하시고 입지도도 보시겠습니다. 전체 검단으로 볼 때는 이쪽에 있어요. 101, 102역, 103역에 있습니다. 다시 확대도를 보시면 해당 부지가 이렇게 있고 쭉 걸어가면 103역까지 도보권에 있습니다. 바로 초등학교가 붙어 있어서 초품아, 리얼 초품아 아파트죠. 그 맞은편 쪽에는 역까지 걸어갈 때 커넬 컴플렉스라고 여러 상업지구, 오피스, 여러 편의시설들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들도 있고 주변에 근린공원들도 둘러싸여 있습니다. 또 맞은편에는 단독주택 부지도 있죠. 그리고 대각선 쪽에는 플라자 상가들, 상업지구까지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지적도와 함께 주변 이웃단지와 거리까지 재보니까 끝에서 끝까지는 600m가 안 되고 도보 10분 거리면 도착합니다. 바로 왼쪽에 붙어있는 단지가 중흥 S클래스, 이쪽이 커넬 컴플렉스입니다. 현재 팔림이 얼마나 받을까? 이 가격에 대한 적정성은 먼저 분양하고 먼저 입주해서 입주한 지 2년이 지난 아파트들이 모여있는 101역 부근의 단지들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이렇게 노란색 원으로 표시를 해 두었어요. 여기가 103역, 여기가 102역, 여기가 101역입니다. 101역 가까운 아파트들은 7억대 전용 84 현재 기록하고 있고 한 블록 옆에 있는 단지들은 6억대 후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 등 옵션 더하면 최대 5억 3에서 5억 5천까지 갈 것이고 보수적으로 6억 5천만 잡아도 1억의 안전마진이 있다는 얘기가 이 101역 부근에 기존에 있는 가격들을 차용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102역 부근에 있는 검단 웰카운티나 제일풍경채 1차도 비슷하게 보시면 되겠죠. 검단 신도시 내에서는 우리 아파트가 더 좋다, 니네 아파트가 더 좋다, 뭐 이런 얘기들도 오갈 테지만 실제 인프라를 이용하면서 도보 역세권에다가 학교 등 여러 가지 요소를 대입하게 되면 비슷한 조건을 갖고 있는 단지들은 서로 거리가 멀다 해도 가격대를 비슷하게 형성할 수가 있고, 그렇지 않은 멀리 떨어진 곳에서는 가격이 좀 차등돼서 형성이 되겠죠. 이렇게 커넬 컴플렉스가 형성될 예정이라는 인천도시공사 조감도도 있습니다. 동호수 배치도 보면 29층까지 있는 것 확인. 5동과 6동은 단지 북쪽에 위치해 있어서 10층까지 높이 있는 거, 나머지는 높습니다. 84A 타입은 여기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고 주로 남서향, 남동향 라인들 확인하시면 되죠. 포베이 판상형인데 현관이 넓습니다. 그리고 이편한 세상의 설계와 마찬가지로 안방의 발코니를 삭제하면서 내부의 면적을 더 넓혔어요. 그 면적들이 어디에 속속 들어가 있냐? 작게 남아있는 뭐 복도 팬트리나 아니면 드레스룸을 더 키웠거나 알파룸까지 주었거나 이런 식으로 면적을 곳곳에 다 분산을 시킨 것처럼도 보이죠. 실제 완벽한 작은 방 구실은 못해도 여러가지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나 작은 취미방, 서재 등으로 이용할 수 있는 알파룸의 공간 자체를 준 것도 매우 좋고, 이 주방과 거실의 라인이 일치가 되면서 넓은 개방감을 준 이 주방 거실의 광활한 면적도 또한 좋습니다. 보통의 포베 판상형에서도 상급인 거 확인. 이렇게 여러가지 조합의 옵션들이 있는 것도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서, 그리고 모집 공고 내 가격표도 확인하시면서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당첨 후에도 계산을 좀 꼼꼼히 해보시길 바랍니다. 84B타입입니다. 84B타입은 빨간색 2호 라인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확대해 보니까 공용부에 막혀 있죠. 거실, 현관과 복도와 엘리베이터 자리 등등 해서 이 공용부에 코어가 막혀 있다 보니까 주방에는 창이 없습니다. 포베이 판상형으로 보이지만 실제는 타워형인 구조. 다용도실이 아주 큽니다. 드레스룸도 매우 여유있게 되어 있고 현관 팬트리, 주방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A타입보단 B타입이 비선호가 되겠죠. 역시 옵션 확인. C타입입니다. C타입은요, 보라색으로 5호 라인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향이 중요한데 작은 방 두 개는요, 이 북서향을 봅니다. 그리고 모양 자체도 니은자로 꺾여 있어서 타워형, 아까 보셨던 A는 좋은 판상형, B는 판상형과 같은 타워형, C는 오리지널 타워형입니다. 그래서 가장 비선호가 될 겁니다. 현관 들어오면 팬트리 있고 침실 두 개, 침실 한쪽에서는 이렇게 별도의 팬트리 공간도 마련해 두었고, 안방의 드레스룸, 타워형의 단점이 뭐냐, 드레스룸의 확보 공간인데 이것도 잘 풀어냈어요. 주방 팬트리도 있습니다. 거실도 특이한데 주방이 보통 싱크대가 이쪽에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거실 측면에 배치를 시켜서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연출을 했습니다. 마찬가지 옵션 확인하시고 115 타입 45평형, 115는 1호와 3호 라인으로 남동 남서향 배치, 알파룸이 또 확실하게 있고 현관으로 보면 양쪽으로 들어갑니다. 바로 주방으로 들어가거나 바로 복도와 거실로 들어가거나, 그러면 동선의 유동성도 확보가 되고 넓은 평형만큼 현관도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끔 배치해놨습니다. 안방 드레스룸 여유롭고 다용도실도 아주 큽니다. 거실과 주방 라인도 아주 큽니다. 44평형, 45평형은 4인 가족이 여유롭게 살 수 있는 면적이죠. 마찬가지 옵션 확인. 마지막으로 115 타입입니다. 115 타입이 연두색으로 코어에 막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확대하면 이 부분을 주방창을 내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판상형으로 만들었습니다. 포베이 판상형에다가 알파룸이 북쪽에 하나 있고 주방에 창이 있고 현관이 더 넓습니다. 그리고 소형 팬트리와 대형 팬트리까지, 주방 팬트리까지 확인. 안방도 드레스룸 아주 넓습니다. 옵션 마찬가지로 확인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검단 제일풍경채 3차 본청약 단지 봤습니다. 이번 청약은 약 10,000명 정도 들어올 것 같고요. 이거를 일반 공급 나누게 되면 약 50대 1의 결과, 인천에서는 100대 1 넘는 타입은 없겠지만 기타 경기 지역으로 넘어가게 되면 경쟁률 200대 1 이상 나오는 타입도 나오게 될 거예요. 실거주 하실 분들에게는 너무 좋고 서울이나 인접한 곳에서 다른 청약단지가 영 시원찮다. 보다 소액으로 전매 제한은 좀 단점이지만 낮은 가격에 내 집 마련 또는 좀 길게 가져갈 투자용으로 살펴보고 있다. 괜찮은 단지다 라고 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월용이었습니다.